안녕하세요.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. 보톡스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 표정 근육에 보톡스 시술을 하는 거죠. 근데 일반적인 이제 주름 보톡스보다는 표정 근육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잘못 쓰는 부위를 이 보톡스의 힘을 빌려서 이제 근육을 좀 약화시키는 게 인상 보톡스의 개념이고, 제가 이 인상 보톡스를 같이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표정 습관을 교정하는 인상 코칭인데, 나중에는 인상 보톡스를 맞지 않더라도 내가 좀 자연스럽게 편안한 인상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인상 보톡스와 인상 코칭의 최종 목표인 거죠. 획일적으로 보톡스를 맞는 게 제가 볼 땐 제일 큰 문제고요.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사각턱 보톡스를 정말 주기적으로 몇 년째 맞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, 그런 분들이 한 번씩 상담 받아보면 사실은 더 맞을 데도 없는데 너무 그냥 강박적으로 아 이거는 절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 맞고 오시더라고요. 제가 하는 그 인상코칭, 입에 힘을 빼는 걸 하시면 사각턱 보톡스를 맞지 않아도 사각턱 근육이 그렇게 발달하지가 않거든요. 그 다음에 입 주변에 힘도 빠지니까 훨씬 표정도 좋아지고, 국내에 여러 가지 보톡스 제조회사들이 생기면서 많이 보편화돼서 좋은 장점도 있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좀 획일화된 보톡스 시술을 맞다가 부작용을 경험하시거나 아니면 좀 어색한 표정, 부자연스러움을 겪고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은 본인한테 맞는 보톡스를 맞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앞에 말씀드린 전체적으로 우리가 얼굴의 인상, 표정 이런 것들을 좋게 만들어주는 쪽으로 보톡스를 맞으시면 좋겠습니다.